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은 어린아이들. 아이들이 크는 걸 보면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흘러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장아장 기어다니던 아이들이 어느새 자라서 걷고 뛰고 웃고 소리칩니다. 또한 시간이 흐르면서 아이들은 다양한 언어와 행동들을 습득하게 되죠. 반면 사람들이 자라면서 사춘기를 겪듯이 아이들도 어린 시절 미운 4살이라고 하는 시기를 겪게 되는데요. 미운 4살은 아이들이 말을 안 듣고 떼를 쓰고 말대꾸를 하는 행동들을 엄마의 입장에서 힘들고 얄밉다는 뜻으로 미운 4살이라고 부릅니다. 4살이 되면 아이들은 언어 표현이 익숙해지고 부모에게 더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떼를 쓰고 말대꾸를 하고 관심을 얻기 위해서 심한 장난이나 사고를 치게 되는 거죠. 많은 부모들은 이 시기에 말을 듣지 않고 사고만 치는 아이들이 밉고 짜증이 나게 돼서 아이를 때리고 큰 소리로 혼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행동들은 정서적으로 아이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오늘은 미운 4살을 다루기 위한 몇 가지 훈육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무조건 떼쓰는 아이는 어떻게 달래야 할까요? 미운 4살이 되면서 아이들은 점점 떼를 쓰고 소리를 지르고 본인이 하고 싶은 것만을 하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어른들은 소리를 지르거나 힘으로 또는 강제로 끌어내거나 체벌을 하게 되죠. 하지만 아직 어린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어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혼을 내서 멈춰야겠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아이가 왜 떼를 쓰는지 먼저 아이의 이유부터 들어야 떼쓰는 아이를 멈출 수 있는 거죠. 그 뒤에 아이가 직접 해볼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 뒤에 잘못된 부분을 알려주고 그것 때문에 혼나는 것이라고 알려줘서 앞으로 같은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또한 어떤 때는 되고 어떤 때는 안 돼서는 안 됩니다. 항상 일관된 모습으로 훈육해야 합니다. 둘째, 반대로만 행동하는 아이는 도대체 왜 그럴까요? 조용히 하라고 하면 소리 지르고 동생을 괴롭히지 말라고 하면 괴롭히고 아이들은 왜 반대로 행동할까요? 조사에 따르면 아이들은 부모와 가족 사이에서 소속감을 느끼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긍정적인 관심을 받고 싶어 하죠. 하지만 부모에게서 긍정적인 관심을 받지 못하면 부정적인 관심이라도 받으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행동하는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칭찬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해야 하는 곳에서 시끄럽게 한다면 조금만 더 조용히 하면 너는 정말 착한 아이가 될 거란다라든가 동생이 편히 잘 수 있도록 조금만 도와주면 엄마는 너무 고마울 것 같아 라는 식으로 아이 스스로 행동을 고칠 수 있도록 방향을 돌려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한다고 한 번에 고쳐지지는 않습니다. 어쩌다 한 번에 말을 들을 때, 긍정적인 행동을 할 때 많은 칭찬을 해주면 아이는 그것을 기억하고 긍정적인 관심을 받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말대꾸를 하는 아이는 어떻게 교육해야 할까요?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느새 아이와 서로 말싸움을 하는 경험을 한 번씩은 겪어봤을 겁니다. 한마디도 지지 않고 또박또박 말대꾸하는 아이에게 부모는 마지막에 힘으로 아이의 말대꾸를 그치게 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말대꾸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완벽하게 성립이 안 돼 있기 때문에 평소 엄마가 아이에게 하나하나 따져가며 얘기했던 것들을 따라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는 단순히 엄마를 따라했는데 엄마는 아이가 말대꾸를 한다고 생각하게 되고 결국 물리적인 힘이나 대화로 상황을 끝내는 거죠. 그렇게 되면 아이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른 채 혼나게 되고 이는 아이에게 반발심을 일으켜서 더욱 심한 말대꾸를 하게 만듭니다. 말대꾸를 하는 아이를 고치려면 함부로 훈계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행동은 아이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 큰 반발심을 일으키게 되죠. 또 평소에 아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줘야 합니다. 아이가 하는 말이라고 쉽게 흘려버리거나 잊어버리면 아이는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불만을 갖게 되겠죠. 아이가 하는 말에 항상 귀 기울여주면서 아, 그랬구나 하면서 공감대를 형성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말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말할 때 그냥 끊기보다는 아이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공감대를 유지하는 것이 말대꾸를 하는 아이를 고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미운 네 살을 어떻게 훈육하면 좋은지 살펴봤는데요. 아이들은 부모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 행복함을 느끼며 자랍니다. 아이가 미운 짓을 한다고 짜증내기보다 아이를 꼭 안아주고 아이가 하는 말에 조금 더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